찬송 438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 일서 5장입니다. 1절에서 5절 말씀, 신약성경 393쪽입니다. 제가 말씀 읽겠습니다. 5장 1절에서 5절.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아멘. 자, 오늘 말씀에 참 중요한 말씀이죠. 세상을 이긴 힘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다 말씀하지요. 세상에는 세상에 이기는 사람, 또 세상에 지는 사람, 아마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이 세상이 날이 갈수록 얼마나 험악합니까?
이럴 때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모른다면 그 삶이 얼마나 버겁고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이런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주시는 그 믿음, 그래서 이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먼저 하나님을 영접하는 그런 믿음입니다. 자, 1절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 믿는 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마음속에 모셔드리고 하나님과 계속적인 관계, 영적인 관계를 이루는 사람을 말하는 거지요. 다시 말하면 이제 하나님과 계속적인 관계, 모든 것을 다 이제 맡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영원한 자녀의 권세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 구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귀한 권세, 자녀의 권세, 이 자녀의 권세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당당하게 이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는 그런 믿음입니다. 자, 시편 37편에 보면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그랬습니다. 자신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는 그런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능히 세상을 이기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면 이제는 요동함이 없는 평안과 안식을 얻는다고 하는 거지요. 자, 세 번째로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믿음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믿음. 자, 요한 일서 4장에 보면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이것이 하나님과의 놀라운 그런 약속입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이제 그 사람과 함께하지요. 하나님께서는 믿음대로 되게 하는 그런 놀라운 약속을 주십니다. 자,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서 11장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그랬습니다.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이기는 것은 이것이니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주로 믿는 믿음이고, 또 하나님께 이제 전적으로 맡기는 믿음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믿음입니다. 이 귀한 믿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승리하는 귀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 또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